오전에 카페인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스타벅스밖에 없어. 이런 것들이 팔아요.
If I'm if I'm hungry.
Hello. Are you traveling? <laughs> Bye bye.
Love Paris.
재밌는 분들이네. 지금까지 파리 와가지고 미술관을 이렇게 돌아다닌 적이 별로 없어서 너무 기대돼요. 앙리 마티스의 그림이에요.
어, 이제 배고프다. 점심이라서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겠어. 가자! 미쳤나봐. 이 맛집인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쭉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만 이렇게 줄을 좀 심하게 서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맛집인가? 아, 여기가 로컬 인플루언서들 보고 찾은 데야?
네.
완전 이 메트로 바로 앞에 있거든요. 대중교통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의 로망을 이룬 날이군.
맛있다. Right? 또다시 택시입니다. 같은 날 맞고요. 지금 거의 하루에 두 번씩 옷을 매일 평균적으로 갈아입고 있어요. 옷을 진짜 너무 많이 갖고 오고 여기서 또 사기도 했고 파리에서는 옷 입는 재미가 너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이제 그 스케줄에 따라서 옷을 바꿔 입고 있어요. 아마 브이로그 보시면은 그 코디 보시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제 마레지구를 갔었는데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다 못 봤거든요. 제가 빈티지 쇼핑을 좋아하는데 동생은 빈티지 쇼핑을 또 안 좋아해요. 이렇게 쇼핑이 좀 취향이 달라서 동생 쉬는 시간에 저는 혼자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낮에 최대한 지금 안 쉬고 있어요. 아, 오늘 정말 오랜만에 여기 와가지고 여덟 시간 넘게 잤거든요. 어제 여덟 시 반쯤에 잠들었는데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나? 거의 막 열 시간을 내리 잤어요. 맨날 여기 와가지고 여섯 시간, 다섯 시간, 막 네 시간 반 이렇게만 자다가 드디어 이제 몸이 조금 피곤했나 봐. 첫 번째 빈티지 샵 도착. 아, thank you very much. 여기는 어제 그 르메르 오빠가 추천해줬던 빈티지 샵이에요. 프룻?
States.
I'm from Hong Kong, but I spent some time in the States as well.
Oh, okay. Oh, okay. It's just your accent's really American. My whole mom's side of the family is from North Shore, Massachusetts, like Salem, Danvers, Marblehead.
Oh wow. Oh, nice.
It, does everyone speak English?
이런 거 너무 멋지다. 야, rework?
Yeah, we made it from bags uh, from the U S Mint, like money, money bags.
아, very cool.
Yeah. <laughs>
<laughs>
That's a flea market. Anyway.
Do you know this brand, Naf Naf?
No.
It's an old French brand. Really classic. Juste là.
뒷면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게 진짜 애기 옷인가? 완전 칠부인데요? 등이 너무 귀엽지? 빈, Japanese vintage and designer shop인데 select을 잘 해놓는다고 해가지고 지금 방문해봤어요. 일단 앉아있는 오빠부터 너무 간지가 나네요. 음, 완전 좀 꼼데가르송 스타일인데? 어, 준야 와타나베 이런, 이런 걸 득템하기 좋은 곳이네요. 이 piece 너무 귀여운데? 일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암스테르담에서 실컷 봤던 아메리칸 빈티지가 이제 여기 있네요. 내 점프수트. 참고로 슈프림은 tax free가 안 됩니다. 참고하세요, 쇼핑하실 때. 귀여워.
젤라또나 먹으면서 쉬어야겠다. 운 좋으면 여기 앞에서 막 공연도 하고 그런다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네.
Do you have spicy sauce?
Yes, spicy sauce, yes.
Yeah.
They say when a girl walks the edges of the world, she'll find herself if she looks for long enough. They say when a girl walks the edges of the world, she'll find herself if she looks for long enough.
짠! 좀 젊은 감성?
젊은 애들이 여기서 많이 논대요.
응.
클럽도 많은 것 같고.
응. 카페랑 바도 괜찮대. 저런 데가 줄이 엄청 많이 서는 게 맛집인가 봐. 저희는 먹어보진 않았지만. 헉? 파리인데? 추적? 야, 사람들 다 호다닥 도망가. 갑자기 비가 와.
Of the world, she'll find herself if she looks for long enough.
파리 비처럼 내리네. 후두둑 후두둑.
I've been uh, maybe uh, five times.
Wow.
Yes. I love Seoul.
와.
We love Paris.
아니 여기 진짜 로컬 플레이스. 오늘도 빵 사면서 시작하는 하루. 오늘 일정은 일단 루브르 박물관 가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오늘 여기 파리에서 구매한 꾸레쥬 요 민소매 탑 입었거든요. 이게 벨벳 소재예요. 여행이 길어질수록 이제 피로도가 조금씩 쌓여가지고 하루에 많은 것들을 하지는 않으려고. 오늘은 루브르에 집중하는 날? 이게 진짜 완전 야들야들한 소재라서 이따가 더워지면은 그냥 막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가방에 쏙 넣으면 돼. 이런 게 진짜 여행할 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오늘 예쁘게 입었는데 룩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오늘 루브르 룩이야? 이거 어디 거야? 오. 이 길 따라 쭉 가다 보면은 내가 조깅하다 발견한 스타벅스가 있어.
저기 있다. 오늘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반 정도 이곳에 있었는데요. 음, 여기가 되게 커요. 그래서 하루에 다 몰아보기는 좀 힘들고, 모나리자나 그 들라크루아의 좀 유명한 작품들이 있는 곳이 드농이라는 전시실이거든요. 일단 오늘은 거기를 먼저 둘러봤어요. 그리고 나머지 날에 또 오면은 어... 아, 루브르 보신 다음에 너무 배고프실 거예요. 아마 돌아다니는 게 너무 이제 넓어서. 그러면 굳이 멀리 맛집 찾으러 가지 않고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동생이 쓴 선글라스랑 오늘 제 선글라스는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샤포 거. 올해에도 계속 파시더라고요. 이거 진짜 휘뚜루마뚜루템으로 가격 부담이 없으니까 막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올해에도 이제 이 shape 계속 유행할 것 같아서 완전 추천. 갈 수 있는 걸까? 예약은 안 했는데. 어, 테이블 maybe? 와, 분위기 진짜 힙하다. 여기가 파리에서는 막 쉽게 맛볼 수 없는 좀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곳이라서 저 같은 해산물 킬러들한테는 완전 강추하는 곳? 와, 오픈 시간 전에 오면은 볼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찍어 가야겠다. 자, 나 이거 찍고 주- 돌려줄게. 오, 세상에. 같이 온 친구는 생굴을 못 먹어서 이거는 저만 맛보기로. 카르파치오 메뉴랑 생선 메뉴. 여러분, 여기 septime은 walk-in 테이블이 아예 없대요. 그래서 예약을 몇 개월 전이나 혹은 운 좋게 며칠 전부터 하고 와야지만 가능하고 walk-in이 되는 거는 클라마토 저기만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파리 여행에서 먹자.
저기도 좋았어.
저기도 좋았어, 맞아. 안녕. 다음에 보자. 뒷바랑 와야지.
어, Where, where you wanna go? Where you want bus parking?
Yes, uh, by Versailles.
와, 파스타 진짜 맛있어. 진짜 밥. 득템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또 나가야겠다, 거기.